Hi, I'm Liz. 안녕하세요. 리즈TV의 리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동영상은 초등학교 숙제로 만들었어요. 요즘 인터넷 세상이라서요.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자, 그럼 저랑 함께 등산이나 가보실래요? 제 댄스도 가끔 구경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천마산인데요. 우리가 어디 있는 줄 알아요? 여기 지금 현위치인데요. 자, 여기로 갈 거예요. 여기 자작나무 삼거리로 갈 건데요. 1.3km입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천마산에 지금 걷고 있는데요. 여기 참 자연이 좋죠. 여기 엄청 파랗고 정말 예뻐요. 새소리도 나고요. 정말 자연자연해서 정말 예뻐요.
비누방울 놀다가 실수로 막대기가 떨어졌어요. Oops, 어쩌죠? 그렇지만 아빠가 내려갑니다. 아빠가 간다! 다시 집어왔네요. 하하! 비누방울 놀이는 참 재밌어요.
네, 여기 천마산 정상까지 가려면 2.17km 가야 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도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하세요. 리즈TV의 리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지금 강원도에 왔는데요. 여기 옆에 바다가 보이시죠? 바다는 사실 아니고요. 네, 여기는 지금 호수예요. 네, 호수는 참 예쁘죠?
여러분, 동영상 끝났는 줄 알았지요? 메롱! 제 댄스 더 보시고 가야 합니다. 동영상 마무리 예쁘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그래 꽃들로 샤워할 거야. Take a flower shower.